우리 은채 이제 많이 컸네. 어? 옛날에는 아장아장 걸어갔었는데. 그치? 눌러야지, 엘리베이터. 눌러야지. 그렇지. 다 눌렀어, 눌렀어. 이제 일로 와. 저, 저 뒤에 가서 기다려. 어, 뒤에 가서 기다리고 있어, 거기서. 얌전히 기다리면 돼. 어? 거기서 기다리면 돼, 은채야. 엘리베이터 올 때까지. 벽 보고 서 있을 거야? 어? 인사해? 응? 어우! 이뻐라. 아, 이뻐라. 우리 은채 보자. 한 바퀴 삥 돌아봐, 은채야. 한 바퀴 삥 돌아봐. 네. 한 바퀴 삥 돌고 가자. 엘리베이터 탔다. 가자. 타, 타. 가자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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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아이고, 이뻐라. 왜 이렇게 귀여워, 은채? 어?